덩크. 이윤석 덩크.
오.
인석이 조심.
인석이 조심.
왔다. 왔다.
아, 까비. 와, 야, 야.
방림 화이팅!
화이팅!
패스다, 패스. 왔다.
우와!
덩크.
조승현!
아, 진짜 레전드.
와우.
저쪽으로. 괜찮아지 말아요.
괜찮아. 괜찮아. 아니, 근데 이거 솔직히 안 괜찮아. 어제 형 교체당했어.
야, 스트리트.
코너, 코너.
아니, 아니, 반대죠, 반대. 해찬이. 우비.
아니야? 아야.
해찬아. 스트리트야, 상대, 스트리트. 세워, 세워, 천천히 세워. 세워, 세워.
내가 응원 안 해.
아니야, 아니야, 우빈아. 일로 와.
이제! 파이 화이팅!
나가, 나가, 스크린 걸리면 바로 나가, 그냥. 뛰어, 뛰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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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까비, 까비.
방림 화이팅!
파이 화이팅!
까비? 아봐야, 까비야, 까비.
트래블링.
오늘 별걸 다
<laughs>
아, 2번, 2번. 아, 저 진짜 몰라. 운명이
왜 주방 갈구세요, 이거.
머리 바꿔지.
앞에.
일성!
까비.
까비 까비.
네? 아, 학교 후배라서. 같이 걸어가자, 시아야. 시아야 같이 걸어가자. 앉아서 찍어.
아니, 가려져가지고.
야, 그거 많이 저쪽에서 찍으면 지금 여기가 가려지잖아. 저쪽에서 찍으면 아예 안 가려지잖아.
와,
안 밀려, 안 밀려.
상황이 없네.
근데 이거 우빈이랑.
우빈이 형 너무
코리안 스텝.
아,
생각보다 고생을 하고 있네.
머리 김태경. 맞다, 이거 그
수비 하나 하자.
갱상현을 존나 좋아.
야, 왜 안 뛰냐? 속공인데. 그러다.
왔다. 까비.
정호빈, 정호빈.
이러면 이런 교체 못하지 않아?
여기 끝나고. 이거 하고.
아, 교체 취소 처음 봐요.
교체 취소가 돼요, 쌤?
들어가서 나와볼래?
아니,
같은 아이야?
어? 같은 중학.
넣었는데 왜 득점 안 올렸어?
득점 안 올려.
왜 득점 안 올렸는데? 득점을 왜 안 올렸는지. 득점을 안 올렸어.
두 개 다 들어갔어요. 두 개 다.
수비, 수비, 괜찮으니까 수비, 수비.
야, 못 넣었는데 2점 올라가서.
저 자유투.
알아. 뭐야, 저거 1점 왜 올라가?
왜 올라갔네?
저거 1점 왜 올라가?
따지고 올까요?
잘못 올라갔어. 포비스 1점이 올라갔어.
쟤는 아까 자유투 넣었어?
아니, 그냥 5점이었는데.
왜 뭐 했는데?
몰라요.
너가 해, 너가 해.
보지마, 진우야. 그냥 올려. 너 후보로 바꿔버리면 지는 거 아니야?
근데 저도 어차피 올라간다. 아니네. 얘네가 아, 그게 아니라 얘네가 LG 이기면은
Good D다, good D. 가자, 정희찬. 어리! 어리! 수비, 수비, 수비! 끝까지, 끝까지. Good D였어, good D. 잘 끊었다. 진우 형 3점 들어야 돼, checking해야 돼.
끝났으니까.